안녕하세요. 저희 구름이가 이 인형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생일 때 둘 다 선물 받은 거거든요. 귀엽죠? 하나는 개구리, 하나는 뱀. 근데 우리 구름이가 너무 좋아해요. 구름이 안녕하세요 해야지. 인사. 꾸벅. 우리 구름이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이번에는 구름이랑 얼굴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을이 됐는데요. 이 노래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동그라미 그리려다 무심코 그린 얼굴 내 마음 따라 피어나는 하얀 그대 꿈 풀잎에 이슬처럼 빛나던 눈동자 동그랗게 동그랗게 맴돌다 가는 날. 2절. 동그라미 그리려다 무심코 그린 얼굴 무지개 따라 피어나는 하얀 그대 꿈 풀잎에 이슬처럼 빛나던 눈동자 동그랗게 동그랗게 맴돌다 가는 날 맴돌다 가는 날. 구름이 얼굴 좀 보여주세요. 예쁜 얼굴. 우리 구름이 친구예요. 하나는 개구리, 하나는 뱀. 이걸 너무 좋아해요. 생일 때 선물 받은 거거든요. 여러분 구름이 사랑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우리 구름이 예뻐해주세요. 안녕.